안녕하세요. 씽크왕입니다. 씽크왕 동아리에서 재능 기부 활동으로 보드게임을 활용한 다양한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들과 가정에서 활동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게임 바로 9점 도미노입니다. 6점 도미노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 도미노라는 것은요, 폴리오미노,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들을 변이 맞닿게 붙여놓은, 하나로 이어 만든 평면 도형을 폴리오미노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정사각형이 두 개 붙어 있으면 도미노, 세 개 붙어 있으면 트리오미노, 네 개 붙어 있으면 테트로미노, 다섯 개가 붙어 있으면 펜토미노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 중에 저희가 많이 활용하는 도미노를 한번 이용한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9점 도미노입니다. 첫 번째 방법. 우리가 쉽게 알 수 있게, 자, 같은 숫자끼리 연결하는 것입니다. 요거는 어린 연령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점의 수를 세어서 같은 도미노끼리 연결하는 방식입니다. 자, 요거는 너무너무 쉽죠? 그래서 아이들이 쉽게 같은 것들을 인지하고 숫자를 세어보고 연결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입니다. 자, 두 번째. 바로 초등학교 가면 많이 활용하는 심 만들기 방법입니다. 자, 요렇게 5가 있다면 어떤 걸 연결해야 10이 될까요? 네, 바로 5죠. 그래서 이 5를 찾는 겁니다. 자, 여기 5가 있습니다. 이렇게 5와 5가 만나면 10. 자, 여기 보면 지금 6이 있죠? 그럼 6은 4와 연결해야 10이 됩니다. 이렇게 10을 만들어 연결하는 방법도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카드가 있다고 하면 그 중에서 합쳐서 10이 되는 도미노를 빠르게 찾는 것입니다. 자, 이쪽 5와 5, 5와 5를 더하면 10. 이렇게 찾아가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수는 주어진 수로 목표수를 만드는 것입니다. 요거는 사고력 수학에도 많이 나오는데요. 자, 주어진 수로 20을 만드는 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아이들이 아마 고민을 많이 할 겁니다. 6점으로 하면 좀 더 쉽고요. 9점일 때도 두 개, 두 개를 활용해서 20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5와 5가 있죠. 그러면 10이 되는 거고 밑에도 10이 되는지를 확인하면 찾을 수가 있습니다. 30을 만들어 보세요. 했을 때 1과 4와 6, 10, 3과 7, 10, 1과 9, 10, 10, 10, 10. 10이 셋이면 30. 이렇게 목표수 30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녀노소 모두 다 좋아하는 이렇게 모양 만들기 도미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한번 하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미노를 만들면서 나름의 집중력과 측정 활동이 필요하고 또 손과 눈의 협응력도 필요합니다. 자, 하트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한번 넘어뜨려 보겠습니다. 아, 실패되었네요. 자, 이렇게 넘어지지 않았다는 거는 측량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네, 어느 부분에 들어갔어야 얘가 넘어질 것인지 그런 부분도 생각하면서 아이들이 만들 수 있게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자, 도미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교구를 이용하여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